예, 안녕하세요. 금융시장 감독입니다. 예, 오늘은 45일차 매수 추천 및 수익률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10월 13일 월요일, 10월 15일 수요일, 10월 15일 수요일에 추천이 왔었고요. 관련해서 매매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10월 13일 9시 45분에 SMCNC 5270원에 매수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SMCNC 9시 57분, 그죠? 7분에 매수 들어와서 이 자리에서 추천합니다. 이 자리에서 SMCNC 이 종목은 이제 큰 추세를 하고 반등한 종목인데 이 종목 추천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자리에서 추천을 했고 괜찮다고 생각해서 매수했고, 어쨌든 매수를 했을 겁니다. 하지만 좀 더 마음이 편했습니다. 그리고 매도 사인이 1시 22분에 5,540원, 5,510원인데요. 5,540원에 들어왔고, 저는 5,540원이 왔을 때 왠지 또 폭락할 것 같아서 시장가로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어디냐, SMCNC가 1.6%, 물론 그 고점에 팔았었으면 한 2% 수익이 났었겠네요. 이렇게 수익 실현했고, 그리고 어디냐, 1월 15일에 또 매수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이때는 총 두 종목이 들어왔었는데요. 맥스트 그리고 오후장에 한국 BNC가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이번 주의 좀 특성은 SMCNC랑 맥스트, 한국 BNC는 시장 주도주였고, 저도 실제로 개인적으로 매매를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믿음이 갔었습니다. 그래서 맥스트는 들어왔었고, 맥스트는 이 자리에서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좀 할 말이 있는데요. 이 자리. 매수 추천 시간은 10시 19분이었습니다. 10시 19분, 10시 19분, 이쯤에 있습니다. 이쯤 들어왔었는데 매수 가격이 53,000원이었습니다. 53,000원이면 이 자리거든요. 53,000원에 해라고 했는데 결국 그 자리로 오지 않았습니다. 53,000원이면 53,000원 이 자리인데요. 이 자리에 매수를 걸어놔 해놓고 오지 않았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종목 추천을 할 때 좋은 종목을 추천한다. 좋은 종목이란 현재 시세를 주도하고 있는 테마가 괜찮은 종목을 줄 때는 일단 시장가로 매도를 해야 된다. 매수를 해야 된다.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났었고 3%에 제가 절반을 매도한 겁니다. 개인적으로. 왜냐면 매수가도 안 왔기 때문에 이거는 있으나마나 수익이었고 더 갔지만 요 3% 구간이 꺾이는 것 같아서 매도를 했고요. 이건 순전히 추천은 받았지만 매도 사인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못 샀을 겁니다. 왜냐하면 매수가를 지켰으면은 53,000원이 안 왔을 거니까요. 안 왔으니까요. 예. 추천하려고 하면 이때 추천해서 되지 않냐. 요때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요때 추천한 것 같긴 한데 난 눌림의 추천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매수였지만 했었고, 그 다음에 5장에는 한국 BNC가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한국 BNC가 추천이 들어왔는데 이거는 이 자리에 추천, 이 자리에서 좀 위험한 자리긴 했었는데요. 32,850원의 매수 추천이 2시 40분 33,900원에서 한 1,000원 정도 한 3% 구간에 매도 사인이 나왔습니다. 물론 저는 시장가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33,825원 매수가를 지켰고요. 매도가는 33,900원이 오긴 왔지만 저는 또 불안해서 그냥 매도 때렸습니다. 그래서 이날 수익은 어디냐? 예, 요렇게 2% 수익이 났고요. 맥스트는 이렇게 수익이 났고, KG케미칼은 지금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며칠 만에 수익이 나왔지 이게? 이날 매수 들어왔네요. 이날 어제냐? 10월 7일날 매수 추천 들어왔었는데 이게 드디어 이게 매수 구간에 들어오길래 제가 절반을 개인적으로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3% 정도 구간이 나왔죠. 해버렸고, 이거는 뭐 보유해라는 식으로 이렇게 문자가 왔었지만 그때 매도 사인 나오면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45일 총 진행했을 때 총 31,000원 수익이 났었고요. 100만원 투자 금액 대비. 그리고 지금 계좌 어디냐? 계좌 수익률은 현재 100만원으로 시작해가지고 97만 8천원, 마이너스 2만 1,000원이 손실 중이고요. 마이너스 2.2% 손실 중입니다. 뭐 좀 45일 진행했으면 제가 한 달 유료 회원비가 50만원인데 지금 75만원을 쓴 거죠. 그럼 마이너스 실제로는 마이너스 75만원인 거죠.
실제로는 마이너스 75만원 손실인 거죠. 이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1000만원을 했었어도 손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번 주 매매는 끝이 났고요. 다음 주도 할 수 있도록 하고, 리딩방 하면서 제가 좀 생각 드는 거는 뭐냐면, 종목이 괜찮은 종목이 들어왔을 때는 시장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맥스트는 매수를 했고 매도를 했죠. 그리고 3% 수익에는 무조건 매도 작전, 절반 매도. 이건 아직도 유효합니다. 그렇게 했었고요. 아무튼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쨌든 큰 손실도 큰 수익도 나지 않았다. 현재 결론이고요. 이럴 거면 안 하는 게 낫죠. 그런 관점이고, 적어도 저는 한 5% 10% 수익 나지 났었으면 제가 좀 말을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매매를 했었고, 다음 주도 계속 매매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